자, 교과서 문제풀이 페이지 팔십구 페이지 유리함수와 무리함수의 십사 번, 십사 번 풀어봅시다. 실수 전체의 집합 R에서 R로의 함수 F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킨다. 그래서 가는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같거나 작은 이 영역에서 에프엑스는 루트 일 마이너스 x의 제곱이다 이거야. 그리고 나는 f의 x 플러스 이는 에프엑스다 이 얘기지. 자, 이런 수학적 언어들을 이제 해석을 해야 되는 거지. 어, 근데 이게 지금 함수잖아, 함수. 실수 전체 집합 R에서 R로의 함수야. R에서 R로의 함수. 그지? 어, 그러면 정의역이 실수 전체 R에서 R로의 함수니까 공역도 실수 전체인 거야. 어? 거기에서 이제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즉 y는 루트 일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가 직선 y는 y는 ax 플러스 일과 서로 다른 네 점에서 만나도록, 만나도록 하는 양수 a의 값을 구해봐라 이거야. <laughs> 문제가 어렵다 이거야. 도대체 무슨 문제인지 모르겠다는 거지. 그럼 일단 하나씩 차근차근 가부터 이해해보자 이거야. 가. 너가 뭐야? y는 루트 일 마이너스 x의 제곱. 넌 뭐야? 무리함수의 그래프잖아. 무리함수. 아, 무리함수구나. 무리함수는 말 안 해도 우리가 캐치해야 될 게 뭐야? 함수잖아. 함수. 함수니까 허수가 오면 안 되겠네. 항상 실수가 와야지 그래프를 그릴 수 있잖아. 그러니까 알맹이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의 제곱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만족해야 돼. 그러니까 그럼 마이너스 x제곱은 마이너스 일보다 같거나 크다. 아, x 그러면 x제곱이 일보다 항상 같거나 작은 이런 이 차 부등식의 영역을 갖게 되겠다 이거지. 그러면 너는 이 차 부등식이 작다. 작으면 사이값. 아, 그래서 x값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은 이런 범위를 가질 수밖에 없겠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고, 이거를 이해하는 학생은 더 깊게 문제 풀어나갈 수 있겠지만 몰라도 여기 이렇게 준 거지. 아, 그래서 이렇게 준 거야. x가 x값의 범위를 이렇게 준 거라고. 그래야 문제 오류가 안 생기는 거지. 자, 그럼 이런 상황이야. 그런 상황에서 무리함수잖아. 항상 이 전체가 루트에 있는 이 알맹이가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지. 너 항상 실수해야 되니까. 네가 영보다 무조건 크거나 같은 거야. 그럼 y는? y도 영보다 크거나 같겠지. 정의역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그럼 치역은 너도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건 그래프를 그려보자. 그래프. 자, x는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그럼 너를 자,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y는 루트 일 마이너스 x의 제곱을 양변을 제곱해버리자고. 그러면 y제곱은 아, 왜? 아, 우리는 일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는 모르잖아. 루트 안에 있는 무리식 함수는 배웠지만 루트 안에 식이 일 차로 되어 있는 것만 배웠지 이 차로 되어 있는 거 배웠나? 안 배웠잖아. 안 배웠으니까 몰라. 아, 모르면 별표 치고 도망가? 그게 아니지. 내가 아는 걸로 바꿔서 생각해야지. 내가 아는 걸로 바꿔본다 이거야. 소방관 출동! 내가 아는 식으로 바꿔서 생각하자. 그래서 양변을 제곱해보는 거야. 루트를 없애기 위해서. 그럼 y제곱은 일 마이너스 x의 제곱. 어허, 너 이렇게 넘어가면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아, x제곱 플러스 x제곱은 일! 오호! 그럼 이건 뭐야? 하하, 반지름이 일인 원이잖아, 원. 아, 하하. 드디어 정체를 안 거지. 응? 그러니까 여기서 한 가지 더 아, 알아야 될 게 뭐야? 아, 무리함수식인데 근호, 근호 안에 이 차식이 들어오면 너의 정체는 원인 거야. 원. 원. 그런데 주의할 점은 뭐야? 네가 항상 양수니까 봐. 지금 봐봐. 정의역이 마이너스 일부터 일 사이야. 마이너스 일부터 일 사이. 여기서 원이라고 반지름이 일인 원. 이렇게 된 게가 이렇게, 자, 이렇게 생긴 거지. 원래는 이렇게 생긴 거야. 그런데 무리함수, 무리함수는 허수가 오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근호안이 마이너스 되면 안 돼요. 그래서 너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 그럼 y 값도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겠지. y 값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그러니까 원인데 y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 이 반쪽만 이렇게 활성화가 되는 거야. 아, 요거 이해할 수 있겠어? 아, 이게 어려운 거지. 그지? 어. 자, 이해가 안 되면 처음부터 다시 듣고 다시 듣고 그래도 이해가 안 되면 또 들어. <laughs> 아, 근데 선생님 전 정말 모르겠어요. 그럼 그때 물어봐. 알겠지? 고민을 해야 돼. 들어보고. 아, 근데 이해할 수 있잖아, 지금 여기까지. 그지? 아, 그러면 가번. 가는 이해를 했어요. 그럼 나는 뭐예요? 네가 뭐야? 에프엑스잖아. 지금, 지금 내가 이렇게 그린 게, 선생님이 이렇게 그린 게 에프엑스야. 근데 지금 에프엑스는 f의 x 플러스 이하고 같아요. 그렇다는 게 뭐야? X, 에프엑스를 에프엑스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잖아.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넌데 너는 마이너스 이만큼 뿅뿅 뿅뿅 두 칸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그럼 얘가 마이너스 삼이겠네? 뿅. 여기다 뭘 집어넣어도 또 계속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지. 쭉쭉쭉쭉. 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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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이렇게 이렇게 뿅. 그럼 얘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칠 이렇게 간다는 거, 계속 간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겠지. 그런데 여기서 대전제가 실수 전체의 집합 R에서 R로의 함수라 그랬잖아. 그럼 정의역이 지금 에프엑스는 이런 모양인데 나 너는 실수 전체야, 실수 전체. 그러면 이렇게 왼쪽으로만 마이너스 이로만 평행이동해 이쪽도 계속 생기는 거지. 실수 전체니까. 요 이해되지? 아, 이런 그래프가 된 거야. 가나를 합치니까 이런 그래프가 된 거지. 아, 어렵지. 응? 어려워. 생각하는 거야. 이해하고 어, 이런 문제 유형을 통해서 한 번씩 한 번씩 깊게 생각함으로써 발전의 계기를 갖는 거지. 자, 그래서 이제 궁극적인 문제가 뭐야? y는 ax 플러스 일과 서로 다른 <laughs> 네 점에서 만난대. 그 y는 ax 플러스 일이야. 너의 그래프는 y절편 일이야. 여기네. 여기가 일이겠지, 그지? 일. 그리고 ax 플러스 일이야. 근데 너가 서로 다른 네 점에서 만나래. 서로 다른 네 점. 그럼 a 기울기잖아. 그럼 네가 만약에 이렇게 지나갔어. 그러면 한 점, 두 점에서 만나네. 그럼 이렇게 지나갔어. 그러면 하나, 둘, 세 점에서 만나네. 그러니까 아, 여기를 딱 지나가야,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야 하나, 둘, 셋, 네 점에서 만나는구나. 하나, 둘, 셋, 네 점에서 만나는구나 라는 걸 생각할 수 있겠지. 그런데 여기, 여기가 삼. 아, 이렇게 지나도 이렇게 지나도 네 점에서 만나잖아. 하나, 둘, 셋, 넷. 그럼 이건 뭐야? 기울기가 음수잖아. 그래서 문제에서 서로 다른 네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양수 A 값을 구하라는 거야. 양수 A 값. 그럼 알겠지? 그럼 네가 답이겠지. 그럼 너의 A는 뭐야? 기울기. 이럴 때 기울기. 여기잖아. X가 하나, 둘, 셋. 세 칸 증가할 때 Y는 한 칸 증가했잖아. X의 증가량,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세 칸 증가할 때 한 칸 증가했어요. 그럼 A는 삼분의 일이에요. 라고 구할 수 있다 이거야. 알겠지? 음, 어려운 문제야. 잘 생각해보고 이해 안 되면 한번 다시 들어보고 고민하면서 성장하는 거야. 오케이.